최근 나온 한국 경제 분석 자료들 저희가 한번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현재 경제 상황, 또 앞으로 한 일, 이 년 전망, 그리고 그 배경에 있는 뭐 잠재 성장률이나 소비 같은 요인들까지요. 아, 지금 성장세가 좀 주춤한 건 맞는데 그래도 회복 가능성도 보이는 것 같아서 네, 한번 자세히 살펴보죠.
네, 맞습니다. 이 단기적인 지표만 볼 게 아니라 좀 더 긴 호흡으로 구조적인 변화까지 같이 짚어보는 게 중요하고요. 이런 정보들이 결국 여러분의 경제 생활, 뭐 예를 들면 재정 계획 같은데 어떤 의미가 있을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상황부터 좀 빠르게 볼까요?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이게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나왔더라고요. 몇 분기째 계속 영 퍼센트대 성장이기도 하고요. 특히 건설업이 마이너스 이십 점 칠 퍼센트면 아, 이거 좀 충격이 큰데요.
그렇죠. 그 부분이 좀 두드러지게 안 좋았죠. 이게 뭐 숫자만의 문제는 아니고 실제 일자리나 지역 경제에도 영향이 있을 수 있고요. 내수 쪽도 좀 불확실성 때문에 네, 위축된 모습이고요.
네.
근데 또 다른 면도 봐야 합니다. 반도체 수출이 상당히 선방하면서 전체 수출 실적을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경상수지 흑자라든지 순 대외자산 규모 같은 걸 보면 아직 대외 건전성 자체는 괜찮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버팀목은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단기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그런 부분은 긍정적이죠.
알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전망은 어떤가요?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죠. 이때는 통상 여건도 좀 안 좋아지고 건설 부진도 이어져서 영 점 팔 퍼센트 성장, 좀 낮게 보더라고요. 근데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내수가 좀 살아나면서 일 점 육 퍼센트로 다시 올라갈 거라는 분석도 있고요. 이 회복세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음, 그게 이제 핵심 질문인데요. 세부적으로 좀 들여다보면요. 민간 소비는 올해 일 점 일 퍼센트로 좀 부진하다가 내년엔 일 점 이육 퍼센트 정도로 완만하게 회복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했던 건설 투자도 올해는 마이너스 사 점 이 퍼센트로 안 좋지만 내년엔 다시 이 점 사 퍼센트 플러스로 돌아설 거라는 전망이고요.
어, 건설 투자가 플러스로 돌아선다는 건 좀 다행이네요.
네, 그렇긴 한데요. 반면에 수출은 좀 둔화될 가능성이 있어요. 뭐 미국 관세 인상 같은 변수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경상수지 흑자 폭도 좀 줄어들 수 있고요. 물가는 다행히 일 퍼센트대 후반 정도로 좀 안정될 것 같은데 아, 고용이 좀 걸립니다.
고용이요?
네. 인구 구조 변화 영향 때문에 신규 취업자 수 증가폭이 계속 줄어요. 이십사 년에 구만, 이십오 년엔 칠만 명 정도. 그러다 보니까 실업률은 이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약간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라서요. 회복은 하겠지만 그 속도나 강도는 좀 제한적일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렇군요. 이런 전망들 이면에 깔린 좀 더 근본적인 요인들을 봐야 할 텐데요. 잠재 성장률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아, 네.
이게 사실 가장 중요하고도 좀 우려스러운 부분입니다. 우리 경제의 기초 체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계속 떨어지고 있거든요. 고령화, 저출산 이게 가장 큰 원인이고요. 심지어 이천사십 년대 가면 영 퍼센트 수준까지 갈 수도 있다는 경고까지 나옵니다.
영 퍼센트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단기적인 부양책 몇 번 쓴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구조개혁. 예를 들면 노동시장 유연화나 규제 완화 같은 거요. 이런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왜 시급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소비 패턴 변화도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엔 기대 수명은 느는데 은퇴는 빨리 하니까 노후 대비 저축 늘리고 소비 줄이는 경향이 뚜렷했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경향이 있었죠. 근데 앞으로는 좀 달라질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와요. 초고령층, 그러니까 칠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확 늘어나면요. 이분들이 은퇴 후에도 계속 소비를 하시니까 오히려 평균 소비 성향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아, 그건 좀 의외네요.
네, 이게 또 고령층의 노동시장 참여를 어떻게 늘릴 거냐 하는 정책 과제하고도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환율 때문에 걱정 많으신데 분석을 보면 원달러 환율 상승이 단기적으로 물가에 영향은 주겠지만 이게 지속적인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은 좀 제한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달러 자체의 강세 요인이 크다는 거죠.
아, 우리 내부 요인보다는 달러 강세 영향이 크다.
네. 물론 국내 요인 때문에 원화 약세가 심해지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요. 중요한 건 환율 변동의 원인을 정확히 보고 통화 정책을 결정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자, 그럼 이런 복잡한 상황들을 다 고려했을 때 정책 방향은 어떻게 가야 할까요? 분석들을 보면 통화 정책은 좀 완화적으로, 그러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놓는 쪽으로 가야 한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반면에 재정은 이미 적자 폭이 좀 크니까 내년에 지디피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예상, 추가 지출 확대는 좀 신중해야 한다는 의견이네요.
그렇습니다. 단기적인 경기 부양 필요성하고 중장기적인 구조개혁 과제 사이에서 균형을 잘 잡아야 하는데요. 지금 나오는 의견들은 당장의 효과보다는 잠재 성장률 하락이라는 구조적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구조개혁, 뭐 노동, 규제, 연금 개혁 같은 거에 좀 더 집중해야 한다는 쪽입니다. 재정 건전성을 지키면서 경제의 역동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거죠. 이게 참 어려운 과제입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경제에 단기적으로는 좀 둔화된 국면이지만 내후년쯤 완만한 회복세를 기대해 볼 수는 있겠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고령화나 잠재 성장률 하락 같은 아주 심각한 구조적인 도전 과제들이 놓여 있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런 장기적인 저성장 추세나 인구 변화 같은 거대한 흐름 앞에서요. 우리가 단기적인 경제 뉴스에 막 기뻐하고 슬퍼하고 하기보다는 좀 더 긴 안목에서 나의 재무 계획이나 경력 관리에 어떤 근본적인 변화나 고민이 필요할까? 이 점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